아, 아, 네.
예, 예.
어? 어, 어제 두 분 아예 다 안 오, 아, 다 안 오셨어요?
그러니까 그 저기 뭐야 다른 현장 때문에 자, 예, 작업 마무리가 안 될 것 같다고 좀 그러고 어제
어. 두 분 다? 아, 어떡하지? 괜찮으시겠어요? 이거를 다 어제 그분들이 뜯다가 말았는데.
<laughs> 일단 좀 볼게요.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언제 몇 시 정도에 오셨었어요?
아이고, 어제 사실 좀 안 돼서 오셨는데 하나까지 마무리를 못했어요.
예. 물은 배 나오고
예, 예, 예. 좀 전에 어디까지 얘기했죠?
보일러실이 이쪽일 거야.
아, 예, 예.
그치.
계좌번호 신한은행
사진 보고 나서 이해가 가더라고.
일이공 오이오.
난방에 벽 붙이러 들어가서.
아, 거기, 거기가 됐었는데 지금 여기를 파다가 말고 여기가 뭐 연결된 저거라 했고 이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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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를 파다가 말았어요.
응.
예. 예.
아, 이제 알겠네. 더 들어갔어요, 이제. 이 책장 뒤, 뒤나 어디 됐을 것 같은데. 검사해봐야 되는데요. 사모님, 이 책장 밑이나 아니면 농장 밑쪽으로 저기 할지도 몰라요.
이거 다 드러낸 걸 수도 있어요.
예. 제가 보기엔 그래요. 구조상.
어떡해.
해서 어느 쪽이 방향이 맞는지 제가 확인을 할 거예요. 근데 제 예상에는 저 배관이 보일러 달려가지고 저 농짝 밑쪽 있죠.
네. 예, 예.
농짝 밑쪽하고 저 책꽂이 밑, 밑쪽으로 해서 지나와서 이렇게 따왔을 거라고.
어머, 쟤는 어떡해. 오늘 내려오면 되겠죠?
자고 가진 않아요, 사모님.
<laughs>
저는 들어가면 바로 그날 다 끝내고 말지.
아, 어제도 됐지.
뭐 이, 저희 그,
여러 명이 왔었죠.
그 사모님이 이해하시는 건 이 집 구조나 이런 게 들어, 들어 출입하신 분들이 얘기하시는 건 좀 복잡하다 전체적으로.
응,
예. 그리고 어제 오신 분들도 이렇게 작업을 하셨는데 일단 요거까지는 힘들게 찾으셨고.
응. 여기를 엄청, 여기 찾는 데만 몇 시간 걸렸어요. 이거 하는 데만 한 다섯 시간 걸렸을걸? 이거 뭐 연결된 배관이라 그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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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밑에 거를. 그거 찾는 데만 그렇게 오래 걸렸어요.
아, 저 배관이 사실은 요 땅속에 지금 묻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저거 찾는 데 오래 걸렸다고.
예.
저거 찾는 데.
그리고 계량기, 계량기가 보통은 세대 밖에 있는데 여기는 세대 안쪽에 들어와 있어요.
네.
저 계량기 문제 있는 거는 뭐 교체하기로 하셨어요? 어저께 그 사장님이 그러더라고. 필요하시면 그 비용 받고 교체하면 되는 거라고.
예. 하는 게 안전하겠죠?
예. 그리고 지금 저게 통제가 안 되면 검사가 사실은 백 퍼센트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요?
예.
예, 그러면
왜냐면 찬물이든 더운 물이든 다 통제가 돼야 되는데 지금 부분적으로 그러면 이거 쉽게 말하고 찬물은 검사가 제대로 되지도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제 기준에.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저 계량기 만약에 바꾸실 그 교, 교환하실 것 같으면 저 계량기 한번 뜯어가지고 저쪽에서 일단 단도리하고 찬물까지 확인을 할게요.
예. 예. 아, 그렇게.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추가로 계량기는 달면 되는 거니까 일단 예, 예.
네.
아, 별짓을 다 해서 찾은 데가 결국엔 여기 표시한 데, 이 원저리, 이 T자 여기 있는데 여기서 분리해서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네. 이게 구간 시험 했는데 욕실로 가는 것도 사실은 이상이 없고 주방으로 가는 것도 이상이 없고 저쪽 보일러실에서 들어온 것도 예, 구간 시험 했는데 이상이 없었어요. 이쪽이 보일러실. 어, 보일러실도 이상이 없고 저쪽 주방도 이상이 없고 이쪽 욕실도 이상이 없다는 건 이, 요 사이에 부분 문제인데 이거를 찾는, 찾기가 너무 미련한 방법인 것 같아요. 예, 일단 여기는 여기서 부분적으로 교체 공사를 해드리는 게 나은 거죠. 배관도. 아, 어, 확실히 다 알고 쳤어. 어. 여기만 조금 마음에 안 들 부분은 여긴데 각도랑 이런 거 맞추려면 어쩔 수 없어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고쳐놨고, 예. 이쪽도 이렇게 연결했고, 보일러부터 여기까지는 이상이 없는 거고, 여기서 어, 방 입구로 갔다가 그리고 T자로 들어가서 욕실 쪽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주방으로 가고. 네, 저희는 뭐 이건 안 하니까 지금 일단 다 수리를 했고 보일러 다시 연결을 하고, 예?
예, 예, 예. 예.
여기 부품은 제가 이거 갈아드렸어요. 위하고 밑에하고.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사실은 이거 플라스틱 부품 쓰는 거보다 신주로 된 거 부품 쓰는 게 수명이 오래 가거든요.
예.
근데 뭐 보일러를 갈거나 그런 건 괜히 달았네.
어,
<laughs>
어.
일단 저기서 떨어져요. 저 물탱크 있는 데서. 예.
일단은 봐야 되니까요.
물탱크에서 물 떨어집니다.
들어가 있으라고!
이쪽에서도 한 방울씩 떨어지고. 열교환기, 예, 열교환기 쪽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빠하고, 아빠한테 물어봐.
이게 열교환기야. 예.
아빠하고.
아세이, 열교환기 아세이. 네. 보일러실에서 이쪽으로 왔다가 여기서, 여기서 T자로 분배돼서 욕실로 들어가고, 하나는 주방 쪽으로 가고.
예?
자, 마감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수리도 다 끝났고 미장도 다 마감했고, 이제 초속경으로, 초속경으로 겉표면을 발라줬어요. 발라줘서 그 짐만 드리고 나머지 이제 책이나 이런 건 내일 꽂기로 하셨어요.
그 만약에 사장님 네 개만 빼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사모님 이거 다 수리 끝났고요.
예.
여기는 이제 말씀한 대로 하루 이틀 정도 뒤에 옮기실 거 옮기시면 되고, 예, 진짜로 또 촬영한 거 올릴, 영상 올릴 수도 있어요, 사모님.
예. 이틀 정도요? 예. 네네. 예, 쓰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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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정리 잘 돼서 다행입니다.
예, 그럼요.
예, 예, 잘 끝났습니다. 저 보일러 밑에도 그 에이에스 한번 받으세요.
예, 감-
아까 그거.